오늘은 십 년 전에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예언한 영화, 감염병으로 초래된 재난 상황을 사실적으로 묘사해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은 영화 컨테이전을 과학자의 시선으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는 세계 곳곳에서 사람들이 쓰러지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고열과 기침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전대미문의 바이러스 때문인데요. 이 바이러스라는 정확한 개념을 전문가의 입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어, IBS 알엔에이 연구단에서 숙주하고 바이러스 관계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김성철이라고 합니다. 바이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바이러스는 그 숙주 생물체가 있을 때 거기 기생해서 살아가는 어, 물질의 덩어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숙주 세포에 바이러스가 이제 감염되었을 때 어, 그 바이러스는 그 숙주의 세포에 있는 어떤 효소나 단백질을 이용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어, 기생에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이러스를 어, 생물체하고 무생물의 이렇게 중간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숙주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또 바이러스하고 그 박테리아하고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그 박테리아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대장균이나 유산균처럼 일종의 세균이고요. 세균이라고 하는 말은 일종의 그 자체가 생물체이고, 그다음 바이러스는 어, 그렇지 않고 어떤 숙주의 기생에서 살아가는 매우 작은 형태의 물질의 덩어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크기도 박테리아는 어, 바이러스보다 한 백 배 정도 더 이상 어, 큰 사이즈를 갖고 있고, 숙주 생물체인 뭐 세균이나 인간, 어, 이런 생물체는 뭐 유전물질뿐만 아니라 모든 생존에 필요한 것들을 다 갖추고 있지만, 바이러스는 유전물질하고 단백질만 가지고 있는 아주 간단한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런 면에서 숙주하고 다른 어떤 생물체와 무생물체의 중간형이라고 하는 어, 조금 애매모호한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어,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확실한 개념을 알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전문가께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지금 전 인류를 공포로 몰아넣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름은 그 생김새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는 왕관을 뜻하는 라틴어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표면에 뾰족뾰족하게 솟아있는 이 스파이크 단백질이 마치 왕관과 닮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스파이크 단백질은 바이러스가 세포에 침입할 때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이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해서 전문가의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라는 말을 조금 이해하면 스파이크라 단백질이라는 게 뭔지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데요. 코로나라는 말이 뭐냐면은 라틴어로 어, 왕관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그 왕관이라는 어, 우리가 그 모습을 상, 상상을 해보면은 어떤 동그란 면에 뾰족뾰족한 어떤 것들이 나와 있는 모양이고, 실제로 우리가 또 태양을 관찰했을 때 일식일 때 보면은 이제 그 태양 면에 이런 불꽃 같은 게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는데, 그런 뾰족뾰족한 모양을 또 태양에 있는 코로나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을 실제로 우리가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전자현미경을 찍어서 관찰을 해보면은 어, 그런 어, 태양에 존재하는 코로나 같은 모습을 띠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 그런 코로나 형태를 띠게 만드는 단백질이 스파이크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파이크 단백질은 어, 실제로 그 코로나 바이러스 표면에 있는 단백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 우리가 운동선수가 신는 신발에 보면 스파이크가 달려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육상 선수가 빨리 달려가기 위해서 바닥에 딱 신발이 어, 마찰을 딱 일으켜서 이렇게 달려갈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인데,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있는 스파이크 단백질도 그런 숙주세포에 이렇게 막에 붙었을 때 안 떨어지게끔 잘 들러붙어서 감염을 잘 일으키게 해주게끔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스파이크라는 그런 모습뿐만 아니라 어떤 기능적인 면에서도 딱 잘 들어맞아서 예전 과학자들이 그렇게 명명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몸속으로 침투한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기네스 펠트로와 그녀와 만났던 일본인, 그리고 그녀의 아들까지 줄줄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녀의 남편인 맷 데이먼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지가 않는데요. 바로 그의 면역 시스템이 잘 구축된 까닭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바이러스라는 적의 침입에 대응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박사님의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면역이라는 과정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복잡한 과정일 수 있어요. 우리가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상황을 조금 이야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떤 전쟁 상황으로 한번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적군이 우리 어, 아군 진영으로 침입해 들어오는 과정을 상상을 해보면은 우리가 실제로 전쟁 상황을 대비해서 국경선 같은 데다가 철책이나 이런 바리케이트를 쳐놓잖아요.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서도 피부나 어, 점액 같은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몸 겉면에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일 차 방어선, 일 차 면역 어, 체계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바이러스들은 그런 일 차 방어 체계를 뚫고 들어오는 어, 일이 발생해서 우리가 병을, 어, 우리 몸에 병을 일으키는데, 어, 실제로 우리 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 차 방어선의 역할을 하는 많은 백혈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 일 차 방어선을 뚫고 들어오는 경우에도 재빠르게 많은 바이러스들을 어, 잡아먹고 파괴시킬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 전쟁 상황에서도 보면은 여러 가지 뭐 간첩이나 특수한 어떤 뭐, 어, 자기 몸을 이렇게 숨길 수 있는 어떤 그런 병사들이, 적군이 침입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바이러스도 진화적으로 자기를 숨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오게 돼요. 그래 되면 좀 더 지능적으로 그 바이러스를 무찔러야 하는데, 그래 되면 우리 몸에서는 삼 차 방어선의 역할을 하는 어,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그런 면역, 어, 어떤 그 시스템이 작동을 해야 되고, 어, 우리 몸에는 이런 수상하게 여기는, 어, 여겨지는 물질이 들어왔을 때 이런 걸, 어, 그런 것들을 잘 잡아먹는 세포들이 존재를 해요. 그래, 그런 세포들이 뭐 대식세포, 수지상세포 같은 백혈구들이 있고, 어, 이런 수지상세포, 대식세포 같은 세포들이 잡아먹고 난 다음에 그 바이러스에 있는 단백질을 이렇게 분해해서 다른 세포한테 제시를 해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어, 이런 걸 잘 보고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이런 정보를 갖고 있는 다른, 어, 게 발견되면 죽여라 라는 명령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명령을 받아서 실제로 뭐 총을 쏴서 죽이는 그런 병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 몸에 있는, 어, 그 총, 총알의 역할을 하는 게 항체인데, 항체를 만들어내는 세포인 B세포한테 정보를 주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중간에 매개하는 뭐 보조 T림프구 같은 정보를 잘 전달해주는, 그리고, 어, 이렇게 동, 이렇게 다독여서 너 일을 열심히 해라 이렇게 명령을 주는 그런 보조 T림프구 같은 세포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바이러스는 이렇게 밖으로 나돌아 다니지는 않기 때문에, 어, 총을 쏴서 죽일 수는 없어요. 건물 안에 숨어 있는 경우에는 총을 쏴서 죽일 수는 없죠. 어, 그 경우에는 세포 안에 숨어 있는 경우이고, 세포 안에서 계속 복제를 하고 있는 경우인데, 어, 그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그런 뭐 적군이 어떤 건물에서 이제 안에 숨어 있을 때 그 건물을 파괴시키면은 그 안에 있는 뭐, 뭐 여러 가지 물건들도 다 같이 파괴되겠지만 그 적군도 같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처럼 우리 몸에서도 독성 T림프구라는 어떤 림프구가 와서 그런 바이러스가 숨어 있을 만한 세포를 찾아내서 그 세포를 죽여버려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있는 바이러스도 다 죽게 되는 거죠. 그 저, 이런 총알을 쏴서 그 항체를 쏴서 이렇게 죽이는 B림프구, 그 다음에 독성 T림프구에 의한 그 바이러스 감염된 세포를 죽이는 과정, 이런 것들을 다 합해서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어, 어떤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영화 속으로 들어가 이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제니퍼 엘이 자신의 몸에 주사를 해가면서 이 백신을 개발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한국에서도 한창 백신이 접종 중이죠. 영화 속에서처럼 연구진, 의료진, 정부 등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희생 끝에 이 코로나십구와의 긴 싸움에 종지부를 찍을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신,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아, 그 백신이 요즘에 진짜 많이 사람들이 궁금해하죠. 어떤 원리인지. 사실은 원리를 알면은 이런 우리가 백신을 어떻게 맞아야 되고 왜 맞아야 되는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 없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원리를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아까 앞에서 비유한 것처럼 전쟁 상황에서 이런 바이러스 같은 적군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어, 일련의 정보를 캐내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그 과정이 실제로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도 실제로 그 과정이 일어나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실제 어떤 바이러스들은 그 일주일 안에 우리 몸에 심각한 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 그냥 그 바이러스를 걸려서 정보를 알고 기억하는 그런 과정들이 일어날 경우에 위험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가상의 적군을 만들어서 우리 어, 어떤 군대에 훈련을 시켜놓고 실제로 적군이 침입해 들어왔을 때 이렇게 무찌르는 그런 일이 굉장히 빠르게 이제 수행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훈련 과정이 필요한데, 어, 우리 몸에서도 그런 훈련을 어, 인위적으로 시키기 위해서 가상 적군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 그 가상 적군에 어, 해당하는 게 백신이고, 어, 실제로 백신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실제 바이러스를 이렇게 무력, 그러니까 불활화, 우리가 뭐 열 처리를 하든가 아니면은 방사선 처리를 해서 어, 기능을 못하게 만들어서 집어넣어 주던가 아니면은 바이러스의 겉모습을 어, 보여, 어, 띠고 있는 그런 스파이크 단백질 같은 그런 바이러스 껍데기를 형성하는 다, 어, 단백질을 순수하게 뽑아서 이렇게 사람 몸에 집어넣어줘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런 B림프구나 뭐 T림프구나 이런 것들이 와서 정보를 어, 미리미리 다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 준비하고 있다가 실제로 바이러스 들어오면은 어, 예전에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게 이제는 뭐 하루 이틀 만에 아니면 몇 시간 만에 그런 항체를 많이 많이 만들어내서 이제 무찌를 수 있게 되게 만드는 어, 원리입니다. 아, 앞에서 제가 뭐 바이러스, 어, 백신을 만드는 어, 원리에 대해서 뭐 기존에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어, 불활성화시켜서 만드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단백질 같은 거를, 그러니까 바이러스 단백질을 순수하게 뽑아서 집어넣어주는 방식 같은 것들이 전통적인 어, 그 백신을 어, 그 사용하는, 어, 생산하고 사용했던 방식인데, 요번에 나온 엠알엔에이 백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백신의 어떤 단점들을 많이 해소한 어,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엠알엔에이라는 말이 사람들이 굉장히 생소한데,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디엔에이는 유전 물질이라고 하는 그런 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디엔에이가 갖고 있는 정보가 뭐냐면은 일종의 어, 비유를 하자면은 어떤 식당에 있는 그런 레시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최종적으로 음식이 나오는데 그 음식을 단백질이라고 보면은 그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정보가 담겨 있는 책인 거죠. 근데 우리가 식당에 뭐 조리사가 어, 한 명만 있으면은 그냥 책 한 권 자기가 보고 만들면 되지만, 실제로 세포 안에는 다, 엄청나게 다양한 어, 단백질이 나오고 유전 정보도 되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일일이 한 권을 가지고 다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중간에 그걸 카피본을 막 만들어야 되는데, 그 카피본에 해당하는 그 한 조각의 어떤 한 복사된 종이 같은 것들이 엠알엔에이라고 볼 수 있고, 그 엠알엔에이를 보고 나중에 조리사가 요리를 만들듯이 엠알엔에이가 그러면 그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어떤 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단백질이라는 게 그냥 넣어주면 우리 몸에서 쉽게 분해될 수 있기 때문에 아싸리 그냥 그 엠알엔에이 같은 정보가 담겨 있는 유전물질을 세포 안에 그대로 넣어주면 세포가 스스로 단백질을 만들어내게 해서 어, 기존에 만드는 그런 넣어주는 단백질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 어, 나오기도 할 수 있고, 어, 실제로 그 정보가 잘 읽혀지는 부분만 강조해서 그 단백질이 이제 만들어지게 만들어서 기존에 있는 백신하고 다르게 조금 더 효과적이고, 어, 기존의 백신에서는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면역 촉진제 같은 그런 것들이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데, 엠알엔에이 백신은 어, 획기적으로 그런 면역 어, 증강제, 촉진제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몸에도 좀 더 안전, 아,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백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컨테이전을 과학자의 시선으로 해설해봤습니다. 보통 백신 개발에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의 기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십구 백신의 경우 불과 십일 개월 만에 전례 없는 속도로 개발됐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일어난 일은 아니죠. 이런 초고속 백신 개발 뒤에는 엠알엔에이가 발견된 이래 반세기가 넘는 탄탄한 기초연구가 있었습니다. 기초과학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스럽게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기초과학의 힘으로 하루빨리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길 바라며 오늘도 연구에 매진하고 계실 연구진분들께 감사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어, 그 영화 보니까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왜 사람들이 이 영화에 대해서 재조명을 하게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 영화에서 감염 사태가 처음에 일어났을 때 발생했던 여러 가지 사회적인 모습들이 현재 지금 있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어떤 우리가 겪었던 혼란스러워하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매우 유사하고, 그렇지만 뭐 오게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영화적인 어떤 허구적인 어떤 설정에 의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에볼라 바이러스는 걸리자마자 진짜 그 바이러스, 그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들이 뭐 하루 이틀 만에 엄청난 증상을 보이면서 이제 갑자기 길거리에서 쓰러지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심각한 경우는 많지는 않거든요. 어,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영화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오기 전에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사람들의 경각심을 어, 불러일으키고, 어, 실제로 이런 상황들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오게티라고 보기보다는 어, 조금 더 설정을 실제 상황보다 더 잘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